인간이라는 존재는 6가지의 감각을 통해서 이 세상에 대한 모든 것들을 인지하고 생각하게 됩니다. 그 중에서도 우리는 보여지는 것, 그 시각에 대해서 상당히 민감하고 보통 시각을 통해서 가장 1차적으로 판단을 하게 되죠. 또한 우리가 제일 먼저 생각하게 된다라는 것은 그만큼 가장 빠르게 우리와 맞닥뜨릴 수 있고 그것이 바로 또한 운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우리가 우리 집안에 정말 좋은 운을 불러들일 수 있는 그런 색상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네, 매일매일 새로운 정보를 통해서 여러분들을 부자의 길로 안내해 드리고 있는 머찌동 컴퍼니의 대표 머찌동입니다. 오늘은 집안에 좋은 운을 불러들일 수 있는 색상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제가 지금까지 색상에 대해서는 크게 말씀을 드리지 않았는데요. 왜냐하면은 풍수에 여러 가지 판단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께서는 그냥 단순히 어떤 배산임수라든지 집안의 구조적인 부분 그냥 이 정도 수준으로만 생각을 하시겠지만은, 하지만 저희가 실질적인 컨설팅을 해드릴 때는 정말 수십 가지의 이론들과 거의 100가지 이상에 해당되는 그런 체크리스트들을 가지고 여러분들의 길흉, 풍수를 통한 여러분들의 집안에 대한 부분 혹은 여러분들의 공간에 대한 모든 부분을 체크해드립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색상이라는 부분은 어찌 보면은 작은 부분일 수가 있겠습니다만은, 그렇다 하더라도 그 작은 부분 하나하나 하나가 모여서 우리의 모든 운을 결정짓기 때문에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이 풍수의 색상에 대한 부분을 확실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내용에 들어가기 앞서서 각종 컨설팅 신청, 도서구매, 강의 신청 등을 원하시는 분들은 하단 고정 댓글에 나와 있는 링크 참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나를 부자를 만들어주고 여러분들이 하는 일을 모두 다 잘 도와줄 수 있도록 하는 우리 집안의 기본 색상은 뭐냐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집에 가장 무난한 거는 그냥 밝은 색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각각의 오행에 맞는 5가지 색깔들도 있고, 그리고 집안의 팔궁택에 맞는 그 각각의 오행의 기운, 그리고 그에 따른 색상까지 다 정해져 있긴 합니다만은, 하지만 그것들이 또한 같이 중첩이 되고 여러분들의 삶에 적용을 시키기라는 일반인들 수준에서는 어려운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기본적으로는 내가 집을 잘 못 꾸미겠다 한다면은 밝은 색, 아이보리나 화이트 계열로 집안을 꾸며주시고 도배장판, 색지 그런 거를 정하시면 되는 겁니다. 각 방향마다 색상은 있습니다만은 사실 그게 정통 풍수와 관련된 부분이 맞는지에 대한 것은 저도 사실 좀 의문이 들더라고요. 여러 수많은 시중에 나와 있는 풍수 인테리어와 관련된 모든 책들을 다 찾아보면은 뭐 어떤 색깔일 때는 어떻다, 어떤 색깔일 때는 어떻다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만은 제가 봤을 때, 제 기준에서 봤을 때는 그게 여러분들의 삶에 실질적으로 크게 도움이 되는 유용한 정말 정확한 정보다라고 하기에는 어렵기 때문에 이렇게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 가장 정서적으로 안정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밝은 톤으로 여러분들의 집을 유지하도록 하시고요. 그런 다음에 내가 어떤 감각이라든지 내가 조금 더 개인적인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색상을 하나하나 하나씩 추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조금 더 유의해야 될 색상이 있습니다. 자, 그게 다음 내용인데요. 바로 우리 좋아하는 재물운과 관련된 내용이죠. 재물은 바로 금이죠. 우리가 생각하는 금, 이 금이 우리에게 좋은 운을 가져다 주는 거고, 어렵게 생각할 거 없이 여러분들의 집은 그냥 노란색 위주로 조금씩 포인트를 더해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제 영상 지금까지 계속 봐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우리 집안의 재물운을 관장하는 방향은 어디죠? 바로 네, 아실 겁니다. 그 방향에 가급적이면 이렇게 노란색 위주로 꾸며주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그 방향에 우리 집 화장실이 있든 안방이 있든 현관이 있든 뭐가 있든 간에 거기는 그렇게 조금 더 깨끗하게 해주시고 이런 금전운과 관련된 노란색 위주로 포인트를 살려주시면은 집안의 금전과 관련된 운의 기운을 살려서 더 좋은 그런 재물과 관련된 일들이 들어올 수 있도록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으로 침실. 우리 집안 침실 어떻게 꾸미면은 부자가 될 수 있을까라고 본다면은 침실 역시나 가장 주의해서 어두운 색을 쓰면은 좋지 않은 부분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보통 노란색 이불 아니면은 흰색 이불, 흰색에 꽃무늬가 들어간 이불 그냥 요 정도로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멋스럽게 하기 위해서 네이비 색상이라든지 더 짙은 어떤 어두운 계열의 이불이라든지 침구류를 사용할 수 있겠지만은 그렇다 하더라도 내가 덮는 이불은 밝게 해주시는 게 좋고요. 하지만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거는 침실 자체는 어두워야 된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보여지는 색상도 중요하고요. 그리고 보여지는 그 느낌이라고 하더라도 우리가 보일 수가 있는 겁니다. 그 볼 수 있는 느낌이란 바로 조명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은은한 조명을 통해서 안방 자체는, 침실 자체는 편안하게 꾸며주셔야 되는 것 같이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색상도 색상이지만 중요한 것은 사실 그 가구 위치를 어떻게 조정하느냐, 여기에 오히려 여러분들의 삶에 더 큰 운의 작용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이 영상이 업로드되는 시점을 기준으로 해서 아마 해가 바뀌게 될 거고요. 이제 완벽하게 2023년의 운으로 들어서게 되는 겁니다. 그때부터는 여러분들 집안의 북쪽하고 서쪽 잘 기억하십시오. 이렇게 말씀드려도 여러분들 또 똑같이 댓글을 남기시는데 북쪽하고 서쪽입니다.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집안 정중앙에서 나침반 딱 펼쳐 드셔가지고 북쪽하고 서쪽에 있는 가구라든지 북쪽하고 서쪽에 어떤 새롭게 집안을 수리하거나 그런 경우에는 가급적이면 피하시는 게 좋다라는 것을 제가 다시 한 번 더 또 강조해서 이야기를 드립니다. 그만큼 여러분들 삶에 크게 영향을 미치니까요. 주의하시고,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 가구를 옮길 때에도 날을 보고 확인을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태기를 요청하시는 분들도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어떤 공사 날이라든지 집안에 크게 대청소를 하는 날까지도 사실 날을 받아보시는 게 좋긴 좋습니다. 하지만 그거는 이제 여러분들 본인의 선택으로 하시고 손 없는 날을 선택하셔도 되기는 됩니다. 여튼간에 색상도 중요하지만은 우리가 가구 위치를 통해서 더욱더 더 운의 영향을 많이 받는다라는 점, 그게 바로 풍수적인 관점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라겠고요. 그 다음 커튼 색상을 생각을 해보자면은 이 커튼 색상은 조금 더 우리가 디테일하게 보기는 해야 됩니다. 하지만 어찌됐건 이 영상을 통해서는 여러분들에게 일반적인 관점을 주입해 드리는 거고, 더 세분화되고 전문적인 부분은 제대로 컨설팅 받으시는 게 낫고요. 괜히 이 어차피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디테일하게 알려드린다 한들 여러분들 삶에 제대로 적용하기도 어렵고, 집안에 어떤 방향에 어떤 색상을 해야 되는지는 또 그 집안의 그 좌향에 따라서도 그 배합하는 방법이 달라지기 때문에 함부로 여러분들 다른 영상들 보면서 어떤 방향이 어떤 색상이다 이런 거 쉽게 잘못 적용했다가 오히려 해를 입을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런 저조차도 예전에 이제 잘 모를 때는 집안의 커튼을 다른 색깔로 했다가 크게 그날 정말 나쁜 일진을 겪은 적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만약에 입주하기 전 같으면 상관이 없는데 입주한 이후에 뭔가 새로 바꾸겠다 한다면은 정말 주의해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게 안 되겠다 하면은 그냥 무난한 색상으로 정하는 게 여러분들 어떤 일을 하는데 큰 탈이 없을 거다라는 점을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 집안에 좋은 운을 불러들일 수 있는 색상, 그리고 여러분들이 주의하셔야 될 부분에 대해서 솔직하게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찌 보면은 제가 말씀드린 게 조금 더 오락성이라기보다는 오늘은 진짜 개념적인 부분, 유료 강의에서 말씀드리는 마인드셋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를 드렸는데요.
우리가 살아가는 형태도 그렇고 우리가 보는 집도 그렇고 모두 다 보여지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그 보여지는 공간이라는 거는 그 시각을 통해서 내 마음속에, 내 머릿속에 그런 심상을 심어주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잘 꾸미고 잘 차려입고 좋은 집을 선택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 오늘 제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 집 편안하게 잘 꾸미시고 항상 하신 일 잘 하셔가지고 오늘도 부자 되는 삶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